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에 대한 제목은 우리가 이 누가복음 15장 20절 상반부를 읽어서 알 수 있듯이 그 20절 상반부에 있는 말씀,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그래서 오늘 말씀에 대한 제목은 아버지에게 돌아가는 길. 이 의미는 하늘 아버지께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삶이 하늘 아버지께 돌아가는 그런 영적인 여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두 군데 말씀을 본문의 말씀으로 우리가 삼아서 읽었죠. 먼저 창세기 28장 21절 그 말씀에 보게 되면 이제 야곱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 아버지 집을 향해서 가기를 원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바로 이 에서, 형 에서의 그 복수를 피해서 도망가는, 그런 도망가는 여정 속에서 이 야곱이 이 28장 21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나로 하여금 비록 지금은 그 두려움 속에서 도망가는 피신의 그런 삶이지만 그러나 아버지 집, 다시 아버지 집으로 가고자 하는 그런 야곱의 그 아버지 집을 향해서 가고자 하는 그런 야곱의 강한 의지가 있는 것을 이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뿐만 아니라 창세기 32장 9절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야곱을 향해서 아버지 집, 내 족속에 그 내가 태어난 곳으로 다시 돌아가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받죠. 다시 한번 창세기 32장 9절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의 주께서 전에 하나님께서 전에 야곱에게 말씀했어요. 너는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갈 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 야곱 본인도 비록 지금은 쫓겨가는 그 두려움 속에서 피신하는 그런 삶에 놓여 있지만 하나님과 그리고 야곱 자신은 다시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갈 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도 말씀했고 야곱 자신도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기를 원했다라는 것을 그의 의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죠. 자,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 이외에도 같은 창세기 30장 25절과 30절 그리고 31장 3절과 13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 이제 야곱이 아버지 집을 향해서 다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강한 의지의 말씀을 우리가 그 구절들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니까 이 야곱은 비록 지금은 형 에서의 그 복수를 피해서 도망가는 두려움 가운데 있는 삶의 여정이었지만 다시금 아버지 집으로 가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강했다. 또한 하나님께서도 야곱이 다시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기를 원하고 그렇게 야곱에게 말씀해 준 것이죠. 자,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이 있는 창세기 28장, 그리고 또 제가 방금 언급을 했지만 창세기 32장과 31장에는 바로 야곱이 형 에서의 그 복수를 피해서 떠났던 그런 아버지 집을 왜 나왔습니까? 바로 형 에서가 동생 야곱을 죽이고자 했던 그런 복수, 자, 그런 것으로 인해서 아버지 집을 떠났죠. 자, 그런 형 에서의 복수를 피해서 떠났던 그 아버지 집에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야곱의 강한 의지를 우리가 그 관련 구절의 말씀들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특별히 창세기 28장 20절에서 22절 우리가 아까 읽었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돌아가서 반복해서 보게 되면 28장 20절에서부터 22절을 보게 되면 야곱이 이제 하나님께 서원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셔서 비록 내가 지금 이렇게 피신하는 두려움 가운데서 도망가는 그런 삶에 놓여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과정, 이 어려운 그 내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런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그리고 또 내가 필요한 먹을 것, 입을 것을 주시어서 나로 아버지 집으로 다시금 평안히 돌아갈 수 있게 해주시면 이제 하나님께서 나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모든 것의 10분의 1을 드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런 것을 통해서 볼 때 야곱은 하나님께서도 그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기를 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본인 자신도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강한 의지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또한 그 야곱이 가졌던 그런 의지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그 바로 하나님의 뜻과도 일치가 되어진다라는 것을 창세기 31장 13절과 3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 본문으로 읽었던 누가복음 15장 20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다시 한번 그 말씀을 상반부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자, 아버지 집을 나가서 아버지로부터 받은 그 모든 재산을 이제 그 둘째 아들 탕자가 탕진하고 난 후에 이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그런 탕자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창세기 본문에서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 나왔다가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려는 그런 야곱과 그리고 이제 둘째 본문에 나오는 아버지가 준 재산을 다 탕진한 후에 가난해져서 아무것도 없는 이제 모든 걸 다 탕진해버린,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가난해져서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 탕자와는 분명히 서로 다른 문맥과 그리고 이들 각각의 본문이 그치는 교훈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누가복음에 나오는 탕자나 그리고 오늘 본문의 이 야곱 모두를 천국과 종말론적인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의 하나님과 탕자 그 둘째 아들의 그 아버지, 그러니까 탕자 둘째 아들의 그 아버지, 탕자의 아버지 하나님, 그 본문에 나오는 탕자의 육신적인 아버지, 자, 그 탕자의 육신적인 아버지 그리고 야곱의 하나님, 자, 그 모두는 바로 저와 여러분이 궁극적으로 만나야 될 우리의 하늘 아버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이제 시민이 되고자 온갖 노력을 하고, 그리고 내 집을 갖고자 부단히 노력을 하고, 그리고 은퇴 후에 경제적인 능력을 갖추고자 참으로 많은 준비를 하며 살아갑니다. 뿐만 아니라 자녀들의 그 삶까지도 염려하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죠. 그러다가 우리에게 어느 날 질병도 찾아오고 육체의 몸이 쇠잔해지고, 그리고 누군가의 돌봄이 없이는 내 몸을 움직일 수 없는 그런 무력한 삶의 때가 찾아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삶의 한계에 갇혀서 무력함에 압도되는 그러한 존재가 결코 아닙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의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자, 거기 보게 되면 이제 이런 말씀이 있죠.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자, 이 구절의 말씀에 첫 번째 나온 단어, 여기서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앞구절에 나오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사라. 자, 믿음으로 산, 그래서 육신의 그 세상에서 그 외국인으로서 나그네로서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자, 방금 읽었던 그 구절에서 이제 그 첫 단어 그들은 바로 다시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면 앞 구절에서 기록되고 있는 그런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오늘의 우리도 아브라함의 그런 영적인 후손으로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 믿음의 사람들은 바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삶을 살았는가? 바로 그 말씀에 보게 되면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사람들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의 우리도 동일한 사람들이죠. 그 우리의 그 본향, 바로 천국을 사모하면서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와서 야곱은 형 에서의 그 복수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살면서 이제 사랑하는 라헬과 레아를 얻기 위해서 오랜 생활 봉사하며 살아갔습니다. 라헬과 레아를 위해서 각각 7년씩 14년간 봉사하며 삶을 살아갔죠.
때로는 외삼촌의 속임과 그러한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하는 등의 그러한 어려움을 겪고 삶을 살았죠. 그렇지만 충성스럽게 외삼촌 라반의 집을 위해서 봉사하며 많은 재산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이제 한 구절을 보게 되면 야곱이 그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어떤 그 태도를 가지고 삶을 외삼촌에서 봉사하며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구절이 있죠. 자, 31장 40절에 보게 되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자, 아버지 집에서 삶을 살 때와는 전혀 다르게 아버지 집에서 삶을 살 때는 형 에서와 아버지를 이제 이삭을 속이면서 그 복을 받으면서 삶을 살았지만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는 전혀 다른 충성스러운 일꾼으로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봉사하며 삶을 살았죠. 그리고 계속해서 31장 41절로 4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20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자, 20년 동안 라헬과 레아 외삼촌의 그 두 딸을 위해서 각각 7년, 그리고 6년은 바로 외삼촌의 그 양떼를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20년. 자, 그런 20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과 그의 양떼를 위해서 이제 삶을 살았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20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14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6년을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10번이나 바꾸셨으며 하나님이 내 고난과 수고를 보시고라는 말씀이죠. 자, 이렇게 긴 세월 동안 이 야곱은 외삼촌을 위해서 20년 동안 봉사하며 그런 봉사의 삶 속에서 외삼촌 라반이 또한 야곱을 힘들게 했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리고 그러한 성실하게 일한 그 대가로서 창세기 32장 14절과 15절에 보게 되면 이제 그가 얼마나 많은 재산을 가졌는가 하는 것을 또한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니까 부유하게 된 그러한 야곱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구절이 있죠. 제가 그 말씀을 보게 되면 암염소가 200이요, 숫염소가 20이요, 암양이 200이요, 숫양이 20이요, 젖나는 낙타 30, 그리고 황소가 10이요. 자, 이런 말씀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께서는 그 야곱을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신실하게 충실하게 봉사한 삶의 대가로 야곱의 그 재산을 부유하게 해 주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야곱은 아버지 이삭의 집에 있을 때 이제 그때는 어떻게 삶을 살았습니까? 형 에서를 속이고 그리고 많은 복을 누렸죠. 그러나 외삼촌 그 라반 외삼촌의 집에서는 이제 과거의 그런 그의 태도와는 달리 성실함으로 봉사하며 삶을 살았죠. 그 대가로 하나님께서는 라반의 집을 축복해 주셨다라고 창세기 30장 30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야곱도 자신의 희생과 성실함으로 라반의 집에서 그의 소유 재산이 늘어났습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 오기까지 이제 <clears throat> 거친 들에서 유숙하며 삶을 살았죠. 형 에서와의 그 관계가 깨어져서 아버지 집을 떠나서 거칠고 딱딱한 그런 들에서 유숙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사랑하는 라헬을 얻기 위해서 14년이라는 긴 세월을 라반을 위해 섬기며 삶을 살았죠. 14년 동안 레아 7년, 또 라헬 7년, 그렇게 도합 14년간을 라반의 집에서 봉사하며 삶을 살았죠. 뿐만 아니라 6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 동안 외삼촌의 그 양떼를 위해서 봉사하며 삶을 살았죠. 외삼촌 라반의 그런 속임과 그리고 배신과 고난이 있었던 야곱의 긴 세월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시간이 지난 후에 이제 라반이 야곱의 가족을 축복한 후에 야곱이 라반을 떠났습니다. 창세기 31장 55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이후에 야곱은 자신을 찾아 죽이려 했던 그러한 형 에서의 깨어진 관계를 풀기 위한 그러한 과정에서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는 영적인 체험을 야곱이 했지요. 바로 이 사건 후에 야곱과 에서 형제는 서로 용서하며 화해를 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35장 27절 말씀에서 야곱은 마침내 <clears throat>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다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둘째 아들 탕자는 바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기까지 아버지를 통해 주어진 모든 재산, 곧 은혜를 무모하게 탕진해 버린 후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세상에서 낭비와 실수와 헛된 욕망으로 주어진 그 모든 것들을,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그 모든 것, 재산들을, 그 은혜들을 잃어버리고 돌아간 것입니다. 그야말로 세상에서 실패한 후에 아버지께로 돌아온 것입니다. 야곱은 자신의 욕심과 잘못된 행동 때문에 아버지 집을 떠나 거친 들에서 유숙했습니다. 외삼촌 라반 아래서 이제 속임과 수고 그리고 형 에서와의 숨막히는 그런 복수의 관계를 거쳐서 아버지 이삭의 집에 돌아왔죠. 야곱 자신의 욕심과 속임으로 인한 잘못된 행동으로 아버지 집을 떠나야 했던 그 야곱은 인생의 긴 여정을 거친 후에 소원한 대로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창세기 35장 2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마침내는 이삭이 아버지 집에 아버지에게로 이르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아버지에게 이르렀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성경에서 아버지는 육신의 아버지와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모두를 의미하는 것으로 권위와 보호와 양육과 사랑을 상징해 주는 것이죠.
야곱이 자신의 과거에 이제 축복을 받기 위해서 속였던 그 아버지께로 돌아왔다는 것은 본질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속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창세기 28장 20절로 22절에서 야곱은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였지요. 그 말씀에 보게 되면 내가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자, 이렇게 아버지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간구했죠. 그러니까 야곱의 간절한 그런 소망이 있었다라는 그 소망은 바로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 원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창세기 31장 13절에서 이제 하나님께서도 이 야곱이 출생지 고향으로 다시 돌아갈 것을 말씀하였습니다. 야곱이 아버지 집에 돌아갔다는 것은 바로 야곱에게 직면되었던 모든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것들, 자, 그 어떤 것이었습니까? 형 에서와의 관계, 그리고 라반 아래서 수고하고 또 희생하는 것, 그리고 사랑을 위해 그 사랑을 하는 사람을 얻기 위해서 이제 그 사람을 위해서 수고한 그런 시간들, 그리고 딸 디나가 겁탈당한 그런 사건으로 인한 그런 아들들과의 문제, 자, 그 모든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문제가 끝이 나고 이제 자기가 이제 속임수로 속였던 그 아버지와의 그 회복, 형 에서와의 회복을 뜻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갔다는 것은 바로 아버지와의 그 회복, 그리고 형 에서와의 그 관계가 회복이 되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이죠. 아버지를 속였던 그 형 에서를 속이면서 복을 누렸던, 자, 그런 자기가 속임수로 속였던 아버지와 그리고 형 에서와의 그 관계가 회복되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창세기 35장 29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자, 자기와 원수되었던 그 형 에서와 그리고 관계가 깨어진, 자, 깨어진 관계가 이제 화해되어서 그 아버지의 죽음을 형과 함께, 원수가 되었던 형과 함께 치르기 위함이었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의 그 탕자는 야곱의 경우와 조금 차이가 있지만 탕자 역시도 아버지와의 그 화해 관계 안으로, 다시 말해서 사랑 안으로, 아버지와의 그 화해, 아버지의 그 사랑 안으로 들어온 것임을 의미한다라는 것이죠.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경에서 아버지는 육신의 아버지만이 아니라 우리를 기다리시고 품어주시는 하늘 아버지입니다. 아버지에게로 가는 길은 야곱처럼 탕자와 같은 그런 용서와 화해를 지나고 그리고 영적 깨달음을 이제 경험하며 성숙을 지나며 가는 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